어우, 시끄러. 뭐야? 얘네 뭐 하는 거야? 니네 뭐해? 얘네 뭐해? 전유찬이랑 전유미랑. <laughs> 이거 PK야? 응, 넌 나한테 안 돼. <laughs> 전유찬 즉석글. <laughs> 응, 넌 나한테 절대 안 돼. 눈빛 자랑해보자고? 아, 얘 레벨 너무 높은데 주술사잖아. <laughs> 야, 내 인품 깎지 마. 싸우자. <laughs> 스트레스 풀어야겠다. 야, 받으라고. 결투 신청. 아, 받으라고. <laughs> 전유미. 아, 얘 뭐해? 잠수인가? <laughs> 여러분, 추억의 바람의 나라 할 때는 주전부리가 뭐냐? 바람의 나라 할 때는 바로 맛기차콘. 지금 이 순간만은 내가 중학생 그때 그 시절이라고 생각하는 거지. 추억여행. 인품 또 깎였어? 야, 얘들아, 내 거 이거 인품 재미로 깎지 마, 제발. 왜 그러는 거야? 미친 새끼들아. 조용히 게임하고 있는 사람 왜 인품을 자꾸 몰래 찾아와서 깎고 지랄이. <laughs> 응, 넌 나한테 절대 안 돼. <laughs> 야, 지금 아프리카 이거 바람의 나라 하는 BJ들 몰래 이렇게 눈팅 다녀왔다? 변신 빼고 다 보라색이야. 나만 반대야. 나만 수호 파란색이고 나머지 다 수호랑 탈 거 보라색이고 변신이 파란색이야. 현질한 BJ들. 왜 나만 변신만 어? 짜증나게? <laughs> 방제 바꾸자. 보라색 변신 3개 못 뽑는 후보 없지? <laughs>
오늘도 돈을 갖다 바치려는 햅번씨.
야, 너 군기 뽑은 애. 야, 너 일로 와봐. 나한테 뽀뽀 좀 해보렴. 기운을 좀 받자. 이거 해. 나한테 이거 해봐.
아니, 미친 새끼야. 윙크 말고 뽀뽀를 하라고. 오케이. <laughs> 기운 받았어. 오케이. 이 사람이 55,000원 해가지고 어린 군기 뽑았대요. 기운 받았어. 기운 받았어. 야, 군기 떴다. 어궁 떴다. 어궁. 야, 어궁 떴다.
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.
왜 보라색이 없냐? 뭐야? 아, 뭐야? 안 돼. 아. 아씨. 저리 가라고. 아. 아, 이러지 마, 제발, 진짜. <laughs> 뭐라고? 새끼들 뭐라 그랬냐? 어차피 햅번이 이번에 200 써도 50살까지 돈 안 쓸 거잖아. 그건 맞지. 아, 모바일 바람의 나라 왜 쳐 시작해가지고, 씨. 야, 무슨 150까지 약속해. 150 가면, 야, 햅번아, 찝찝하게 150이 뭐냐. 200 딱 깔끔하게 채우고 진짜 그만하자. 이러고 200까지 하면은 진짜 찐막 250까지만 가자. 이빨 계속 할 거잖아. 인생 이게 보면 40만원 아무것도 아니다. 근데 닉네임 10초딩 미친 새끼. 누가 보면은 한 80년 산 것처럼 얘기하면서 <laughs> 닉네임 10초딩이야 미친 새끼가. 아 진짜 마지막 제발 나 잠 좀 자자. 나 잠 좀 자게 해줘. 아니 변신을 몇 개를 주는 거야 이 진짜. 아. 나는 그냥 보라색인 거에 만족해. 나는 그냥 보라색인 거에 만족한다니까? 오빠가 이거 한 번만 눌러봐. 오빠 이거 진짜 마지막이야. 마지막 한 번만 눌러.
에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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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?
아, 잠깐만, 잠깐만. 가슴 이렇게 만지고.
바람의 나라 돈 버려?
아, 지금 이거 경건한 마음으로 해야 돼.
버려?
경건한 마음으로 장난이 아니고. 가슴 이렇게 만지고.
90.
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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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 돼지.
돼지 같은 놈.